자, 이번에는요, 서성진 동무님과도 말씀 나눠볼게요. 여성 법조인의 파워에 대한 자부심에 대해서 정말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.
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여성 변호사, 법조인들 비율이 많이 증가했고요. 제가 한국에 와서 활동한 한 지난 15년 동안 개인적으로 체감한 것만 해도 굉장히 여성 법조인들의 그 활약이 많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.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이 여성이고 또 똑똑한 학생들의 반 이상 아니면 최소한 반은 여학생이라는 생각을 할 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
네.
아, 정말 한마디 한마디에도 이 우아하지만 강직한 여성의 파워가 느껴지는 말씀이었습니다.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예.
여담이지만 그 의상 선정에 약간 오해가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예.
예, 예.
글쎄 말이에요.
그거 한 말씀 예, 좀 해명을 하시고 좀 가시면 소감도 한 말씀 해주시고요.
<laughs>
예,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
제 딸이 안암고를 다니는데 걔가 오늘 이거를 입으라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아니요, 그냥 <laughs>
예. 의도했네, 당했네, 당했어.
아.
<laughs>
빨간색이 브라이트해서 좋을 것 같고 크리스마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, 예, 큰 실수였었던 것 같습니다.
앞으로서 여성 법조인을 대표하는 자리에서 또 열심히 노력하고 또 앞서 열심히 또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응원의 박수 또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